어, 이제 녹화가 됐네요. 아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할 공룡은 바로 고르고사우루스인데, 아니 갑자기 녹화가 안 눌리는 거예요. 아, 이제 눌렸네요. 아니, 아니 근데 왜 렉이 왜 자꾸 걸리냐고 왜. 아니 저는 이걸 왜 할 때마다 왜 물이 안 보이는 거죠? 지금 복잡하게 있어서 그런가요? 저 파란색 저거 뭐지? 아니 왜, 왜 내가 왜 저기 갈 때마다 왜 물이 아닐까? 그냥 물을 안 보이고 그냥 사마만. 오이, 이제 그만 뛰겠습니다. 먹을 게 없어요. 먹을 게 없어서 이씨 화나! 화난다고! 이 아니 근데 다스플리토사우루스 이어서 이제 물이, 아, 이 고르고사우루스 아시죠 여러분? 저번 영상에서 어 이제 그만 되겠습니다. 저번 영상에서 저를 아주 그냥 약올랐던 친구죠? 근데 배가 고파요 여러분. 저 이러다 죽겠어요. 구독 눌러 저에게 힘을 주세요. 아우, 어. 주변에 먹이가 안 보여요. 아니 왜 주변에 먹이가 없는 거죠? 에이씨. 어! 물이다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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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이제 찾았네 그냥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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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지? 어, 벨로시랍터다. 에이씨, 에이씨, 놀러와, 씨, 놀러와, 씨, 씨, 놀러와, 씨, 놀러와, 씨. 나랑 한번 보자, 이씨. 야, 와봐, 와봐. 어? 도망가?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 오라고. 나 배고프다. 오? 아, 아, 여러분들 벨로시랍터가 너무 빨라서 못 잡겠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, 물 마시다가, 아니 저는 왜 물 마시다가 맨날, 아, 또 놓쳤네 그냥. 어, 저기 있다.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? 아, 이거 방금 그 아까 그 들린 소리가 그 엄마가 기침하는 소리입니다.
이 배고픔이 찼으니까 이제 저 무식한 이, 아, 으, 이, 으, 으, 여러분들 물속이라서 느리게 어, 여러분들 이거 느린 배속 아닙니다. 여러분 이거 왜 이래? 아, 쟤 아주 안 올라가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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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고기다. 고기, 고기, 고기. 아, 어, 고기 여기. 아니, 아니, 아니 물 때문에. 아, 고기 너무 먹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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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고기 좀 먹자, 이씨. 나 좀 고기 좀 먹자, 이놈들아. 아니. 아, 이제 배고픔이 찼으니까 여러분들 안 올라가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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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꼈어요. 어, 저 꼈어요. 어, 꼈어요. 어, 어. 뭐야 이거? 아이씨, 공룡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? 아, 이거 왜 이래? 아, 여러분들 안 움직여져요. 나 이거 저거 잠깐만, 나 이거 해킹 났나? 이거 해킹? 아, 여러분들 저 해킹 당한 것 같아요, 저. 아, 여러분들 저 해킹 당한 것 같아요, 저 해킹. 아, 해킹 당했어. 아, 해킹 당했어.
아니, 이거 왜 이래? 이... 점프, 점프, 점프. 아, 이거 왜 이래! 아, 이거, 아, 여러분들, 이거, 이거 해킹이 아니네가, 아닌가 보네요. 이거 그냥 일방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나네요. 일이네요, 이거. 아, 이거. 아, 여러분들, 저 어떻게 해요, 이거. 안 돼!